정치가 경제에 미칠 수 있는 영향, 그것은 기업과 민간이 경제의 주체임을 인정하고 그들이 자유롭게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주는 일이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래서도 이제 교육개혁과 과학기술개혁과 그리고 또 산업구조개혁을 통해서 그 일들을 이루는 겁니다. 특히 산업구조개혁에 있어서는 실력이 있으면 성공할 수 있도록 개인도 개천에서 용이 될 수 있고 중소기업도 실력만으로 중견기업을 넘어 대기업이 될 수 있도록 그 구조를 만드는 것이 정말로 핵심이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말씀드렸듯이 제재의 끝에는 대화 테이블이 놓여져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조건의 협상 테이블을 만들고 거기서 일괄적으로 논의하자고 말씀드립니다.
네, 자 이제 이제 경제 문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자, 안 후보님, 이제 이 전국 곳곳을 돌아다니시잖아요. 뭐 시장도 가고 그럴 텐데 그 서민들이 좀 살기 어렵다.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어렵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실질적인 이제 그 통계 지표도 보면 내수, 투자, 소비, 고용 모두 침체돼 있습니다. 한국 경제가 근본적으로 왜 이렇게 됐고 가장 근본적인 처방전을 제가 좀 써서 달라 이렇게 하면 어떻게 제시를 해주시겠습니까?
경제에 대해서 정치가, 정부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 이제 그것부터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분들은 내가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재정을 투입해서 경제를 살릴 수 있으면 일본이 왜 그 엄청난 재정을 쏟아붓고 이십 년간 장기 불황이 왔겠습니까? 저는 일자리를 만들고 경제 살리는 주체는 민간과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는, 정부는 그렇게 민간과 또 기업이 일자리를 만들 수 있도록 기반을 만들어주는 일을 해야 하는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기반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교육을 혁명적으로 개혁해서 창의적인 인재들을 기르고 과학기술을 또 혁명적으로 투자해서 제대로 된 기술력들을 확보를 하고 또한 공정한 경쟁이 가능한 산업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인재와 기술과 그리고 실력만으로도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경쟁 환경 하에서 열심히 민간이, 기업이 노력해서 일자리를 만들 수 있고 경제는 발전할 수 있다고 봅니다.
안철수 후보님, 아까 청년이 웃는 나라 이런 화두를 제시를 하셨는데 청년 실업 어떻게 푸시겠습니까?
예, 말씀하셨지만 작년 말 청년 실업률이 구 점 팔 퍼센트, 실제로는 삼십사 퍼센트에 이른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앞으로 오 년간 더 어려워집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대학 신입생 수가 사상 최대였습니다. 이분들이 취업 전선에 나오는 것이 바로 올해부터 향후 오 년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선 저는 중소기업에 취업하는 청년들에게 지금의 대기업의 육십 퍼센트 수준밖에 되지 않는 그 월급을 팔십 퍼센트까지 맞출 수 있도록 정부에서 보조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월 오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일 인당 이 년간 보조를 하게 되면 오 년간 소요 재원이 오조 사천억 정도 됩니다. 그리고 취업하지 않더라도 훈련받는 사람들에게는 훈련 수당을 지급할 겁니다. 그러면 육 개월간 매월 삼십만 원씩 지급을 하고 그리고 연 사십만 명으로 계산한다면 삼조 육천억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총 소요 재원이 구조 원 정도인데요. 어, 저는 염려할 것이 없는 것이 지금 현재 매년 일자리에 십칠조 원 예산을 쓰고 있고 청년 실업 문제로 이조 원을 매년 쓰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오 년간 구조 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재조정하면 이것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청년 실업률 관련해서 이제 그 구 점 오 아까 십삼 점 몇 퍼센트 말씀해 주셨는데 그거는 저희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일반 실업률 오 퍼센트보다는 두 배 이상 훨씬 높다. 뭐 이렇게 좀 정리를 예. 하고요. 그 안철수 후보님, 사실은 그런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일자리 얘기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기업들이 새로운 기술에 투자를 하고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이 이제 본격화되고 있는데 뭔가 새로운 산업에서 미래 먹거리를 찾아야 동시에 성장이 수반돼야 일자리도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예, 아까 단기적인 정책 말씀드렸습니다만 사실 말씀하셨듯이 중장기적으로 구조를 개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자리가 어디서 생겨나는가? 대기업들은 이미 일자리가 오히려 줄고 있습니다. 창업기업으로 일자리 만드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결국은 모든 것은 중소기업이 중견기업을 넘어서 대기업으로 성장할 때 양질의 많은 일자리들이 생겨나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가장 큰 걸림돌이 인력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고 그리고 기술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인력을 공급받는 부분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 청년 고용을 하면 그 차이를 보조해주는, 지원해주는 걸로 우선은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족한 기술력에 대해서는 저는 국책연구소들을 중소기업 연구개발센터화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지금 현재 국책연구소들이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대기업을 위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이걸 바꾼다면 그러면 이 중소기업들이 경쟁력을 가지고 어, 정말 히든 챔피언에 버금가는 그런 회사들로 커나갈 수 있다고. 그리고 또 이 문제는 다른 안보 문제와 다릅니다.
봅니다.
당사자들께서 살아계십니다. 그러면 그분들과 소통해서 이 문제는 재협상해야만 합니다.
보도에서 본 내용부터
내용부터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안철수 현상 유효하다. 새정치하자. 안철수 현상 살려야 한다. 십 년간 엉망이 된 나라 다시 살리는데도 십 년은 걸린다. 십 년간은 정당 함께 만들자. 제가 한 말이 아닙니다. 바로 앞에 앉아 계신 손학규 후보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 말씀대로 우리 국민의당 똘똘 뭉쳐서 정권 교체 이루어내겠습니다.
함께 잘 사는 정의로운 대한민국, 평화로운 한반도 만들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네, 세 분이 마지막에는 시간을 잘 지켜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이제 긴박하게 돌아가는 대선 전, 이 철저한 이제 후보 검증을 위해서 유권자들의 관심 무엇보다 중요하죠. 자, 시청자 여러분은 국민의당 경선 후보 케이비에스 토론 어떻게 보셨습니까? 자, 오월 구일은 우리가 새 대통령을 선택하는 날이지만 어찌 보면 이 대한민국의 미래, 이 미래를 선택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내일 이 시간은 더불어민주당 경선 토론으로 진행이 됩니다. 문재인, 안희정, 이재명, 최성 네 후보가 치열한 토론을 벌일 예정입니다. 내일 이 시간도 시청자 여러분의 날카로운 검증 또 의견 기대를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정치가 경제에 미칠 수 있는 영향, 그것은 기업과 민간이 경제의 주체임을 인정하고 그들이 자유롭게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주는 일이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래서도 이제 교육개혁과 과학기술개혁과 그리고 또 산업구조개혁을 통해서 그 일들을 이루는 겁니다. 특히 산업구조개혁에 있어서는 실력이 있으면 성공할 수 있도록 개인도 개천에서 용이 될 수 있고 중소기업도 실력만으로 중견기업을 넘어 대기업이 될 수 있도록 그 구조를 만드는 것이 정말로 핵심이다라고 봅니다.
자, 이제 이제 경제 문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안 후보님, 이제 이 전국 곳곳을 돌아다니시잖아요. 뭐 시장도 가고 그럴 텐데 그 서민들이 좀 살기 어렵다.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어렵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실질적인 이제 그 통계 지표도 보면 내수, 투자, 소비, 고용 모두 침체돼 있습니다. 한국 경제가 근본적으로 왜 이렇게 됐고 가장 근본적인 처방전을 제가 좀 써서 달라 이렇게 하면 어떻게 제시를 해주시겠습니까?
경제에 대해서 정치가, 정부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 이제 그것부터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분들은 내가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재정을 투입해서 경제를 살릴 수 있으면 일본이 왜 그 엄청난 재정을 쏟아붓고 이십 년간 장기 불황이 왔겠습니까? 저는 일자리를 만들고 경제 살리는 주체는 민간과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는, 정부는 그렇게 민간과 또 기업이 일자리를 만들 수 있도록 기반을 만들어주는 일을 해야 하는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기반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교육을 혁명적으로 개혁해서 창의적인 인재들을 기르고, 과학기술을 또 혁명적으로 투자해서 제대로 된 기술력들을 확보를 하고, 또한 공정한 경쟁이 가능한 산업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인재와 기술과 그리고 실력만으로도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경쟁 환경 하에서 열심히 민간이 기업이 노력해서 일자리를 만들 수 있고 경제는 발전할 수 있다고 봅니다.
안철수 후보님, 아까 청년이 웃는 나라 이런 화두를 제시를 하셨는데 청년 실업 어떻게 푸시겠습니까?
예, 말씀하셨지만 작년 말 청년 실업률이 구 점 팔 퍼센트, 실제로는 삼십사 퍼센트에 이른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앞으로 오 년간 더 어려워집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대학 신입생 수가 사상 최대였습니다. 이분들이 취업 전선에 나오는 것이 바로 올해부터 향후 오 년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선 저는 중소기업에 취업하는 청년들에게 지금의 대기업의 육십 퍼센트 수준밖에 되지 않는 그 월급을 팔십 퍼센트까지 맞출 수 있도록 정부에서 보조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월 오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일 인당 이 년간 보조를 하게 되면 오 년간 소요 재원이 오조 사천억 정도 됩니다. 그리고 취업하지 않더라도 훈련받는 사람들에게는 훈련수당을 지급할 겁니다. 그러면 육 개월간 매월 삼십만 원씩 지급을 하고 그리고 연 사십만 명으로 계산한다면 삼조 육천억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총 소요 재원이 구조 원 정도인데요. 어, 저는 염려할 것이 없는 것이 지금 현재 매년 일자리에 십칠조 원 예산을 쓰고 있고 청년 실업 문제로 이조 원을 매년 쓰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오 년간 구조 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재조정하면 이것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
정치가 말씀드립니다.
정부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 이제 그것부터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분들은 내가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재정을 투입해서 경제를 살릴 수 있으면 일본이 왜 그 엄청난 재정을 쏟아붓고 이십 년간 장기 불황이 왔겠습니까? 저는 일자리를 만들고 경제 살리는 주체는 민간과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는, 정부는 그렇게 민간과 또 기업이 일자리를 만들 수 있도록 기반을 만들어주는 일을 해야 하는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기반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교육을 혁명적으로 개혁해서 창의적인 인재들을 기르고 과학기술을 또 혁명적으로 투자해서 제대로 된 기술력들을 확보를 하고 또한 공정한 경쟁이 가능한 산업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인재와 기술과 그리고 실력만으로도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경쟁 환경 하에서 열심히 민간이 기업이 노력해서 일자리를 만들 수 있고 경제는 발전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정치가 경제에 미칠 수 있는 영향, 그것은 기업과 민간이 경제의 주체임을 인정하고 그들이 자유롭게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주는 일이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래서도 이제 교육개혁과 과학기술개혁과 그리고 또 산업구조개혁, 통해서 그 일들을 이루는 겁니다. 특히 산업구조 개혁에 있어서는 실력이 있으면 성공할 수 있도록 개인도 개천에서 용이 될 수 있고 중소기업도 실력만으로 중견기업을 넘어 대기업이 될 수 있도록 그 구조를 만드는 것이 정말로 핵심이다.
제가 말씀드라고 봅니다.
말씀드렸듯이 제재의 끝에는 대화 테이블이 놓여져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조건의 협상 테이블을 만들고 거기서 일괄적으로 논의하자고 말씀드립니다.
네, 자 이제 이제 경제 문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자, 안 후보님, 이제 이 전국 곳곳을 돌아다니시잖아요. 뭐 시장도 가고 그럴 텐데 그 서민들이 좀 살기 어렵다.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어렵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실질적인 이제 그 통계 지표도 보면 내수, 투자, 소비, 고용 모두 침체돼 있습니다. 한국 경제가 근본적으로 왜 이렇게 됐고 가장 근본적인 처방전을 제가 좀 써서 달라 이렇게 하면 어떻게 제시를 해주시겠습니까?
경제에 대해서 정치가, 정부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 이제 그것부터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분들은 내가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재정을 투입해서 경제를 살릴 수 있으면 일본이 왜 그 엄청난 재정을 쏟아붓고 이십 년간 장기 불황이 왔겠습니까? 저는 일자리를 만들고 경제 살리는 주체는 민간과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는, 정부는 그렇게 민간과 또 기업이 일자리를 만들 수 있도록 기반을 만들어주는 일을 해야 하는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기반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교육을 혁명적으로 개혁해서 창의적인 인재들을 기르고 과학기술을 또 혁명적으로 투자해서 제대로 된 기술력들을 확보를 하고 또한 공정한 경쟁이 가능한 산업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인재와 기술과 그리고 실력만으로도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경쟁 환경 하에서 열심히 민간이, 기업이 노력해서 일자리를 만들 수 있고 경제는 발전할 수 있다고 봅니다.
안철수 후보님, 아까 청년이 웃는 나라 이런 화두를 제시를 하셨는데 청년 실업 어떻게 푸시겠습니까?
예, 말씀하셨지만 작년 말 청년 실업률이 구 점 팔 퍼센트, 실제로는 삼십사 퍼센트에 이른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러면 총 소요 재원이 구조 원 정도인데요. 어, 저는 염려할 것이 없는 것이 지금 현재 매년 일자리에 십칠조 원 예산을 쓰고 있고 청년 실업 문제로 이조 원을 매년 쓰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오 년간 구조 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재조정하면 이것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청년 실업률 관련해서 이제 그 구 점 오 아까 십삼 점 몇 퍼센트 말씀해 주셨는데 그거는 저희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일반 실업률 오 퍼센트보다는 두 배 이상 훨씬 높다. 뭐 이렇게 좀 정리를 예. 하고요. 그 안철수 후보님, 사실은 그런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일자리 얘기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기업들이 새로운 기술에 투자를 하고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이 이제 본격화되고 있는데 뭔가 새로운 산업에서 미래 먹거리를 찾아야 동시에 성장이 수반돼야 일자리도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예, 아까 단 앞으로 오 년간 더 어려워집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대학 신입생 수가 사상 최대였습니다. 이분들이 취업 전선에 나오는 것이 바로 올해부터 향후 오 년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선 저는 중소기업에 취업하는 청년들에게 지금의 대기업의 육십 퍼센트 수준밖에 되지 않는 그 월급을 팔십 퍼센트까지 맞출 수 있도록 정부에서 보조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월 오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일 인당 이 년간 보조를 하게 되면 오 년간 소요 재원이 오조 사천억 정도 됩니다. 그리고 취업하지 않더라도 훈련받는 사람들에게는 훈련 수당을 지급할 겁니다. 그러면 육 개월간 매월 삼십만 원씩 지급을 하고 그리고 연 사십만 명으로 계산한다면 삼조 육천억 정도가 됩니다.